자, 반갑습니다. 크립토트렌드 이선생입니다. 저번 주 이번 주에서 자, 중국 코인 한번 사이클이 돌았고요. 신규 상장 종목들도 사이클이 한번 돌았는데 지금 좀 최근에 수급이 좀 들어오는 종목이 있어서 제가 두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 종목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인치 네트워크라는 종목인데, 우리가 지금 신규 매수를 들어가야 될 때는 일단은 지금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도 좋지만 우리 알트코인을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먼저 이더리움을 제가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에 이더리움을 보셔야 된다. 지금 alt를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이더리움을 무조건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비트보다는 이더 위주로 보시는 게 맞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자, 이번 연도 초에 검은 색깔 이 장기 평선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부터 바닥에서 가격을 끌어올려주면서 이 적삼병 양봉이 3개가 만들어지면서 상승이 좀 오랫동안 이어졌어요. 이때 당시 알트코인들 상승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 가격을 안 깨죠. 요 가격을 한번 깨는 무빙, 이제 페이크 무빙이 한번 나왔다가 다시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3월부터 또 6월까지 3개월 동안 alt 시장이 굉장히 또 좋았었어요. 이렇게 쭉쭉 좋은 시장이 연출이 되다가 이때 이제 ETF가 불발이 되면서 장기 평선 아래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10월 20일 들어서면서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일 연속 양봉이 나와주면서 최근에는 또 양봉이 하나, 둘, 세 개, 적삼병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지금 트레이딩 관점을 말씀드리자면 이더리움이 지금 장기 평선을 지켜주는 한 우리는 알트코인을 지속적으로 상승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알트코인을 보면 뭐 좋아 보이는 시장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1인치 네트워크를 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냐면, 자, 여기를 한 번도 못 넘겨줬습니다. 작년 이제 6월부터 계속적으로 이 검은색 장기평을 못 넘겨줬어요. 이때 한번 살짝 넘겨주면서 13% overshooting 살짝 나왔지만 넘겨주려다가 죽었죠. 이때도 넘겨주려다가 죽었습니다. 이때도 한번 overshooting이 나왔는데 1년선을 과감하게 터치를 하고 이렇게 가격을 뺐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이 가격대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double bottom이 지금 최근에 만들어지고 넥라인까지도 상방 돌파가 나왔습니다. 최근 거래량 보시게 되면 지금 거래량이 한번 뭔가 응축을 시키는 그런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1년선을 넘겨줬고 어제 일자로 해서 이 1인치 네트워크가 7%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음봉으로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저는 이 1인치 네트워크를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지금 가격에서 한번, 그리고 400원 라인, 400원 라인이 이제 직전에 여기를 못 뚫어줬었던, 지금 여기서 한번 저항 맞았었죠. 한번 더 맞았었죠. 그리고 이렇게 힘들게 올려준 자리, 요 자리가 지금 저항에서 지지 구간으로 바뀐 자리가 이 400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가격에 한번 들어가고 이 가격대까지 눌림이 나온다면 한번 더 사서 조금 장기적인 관점으로 들고 가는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회원님들께 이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1인치 네트워크 465원, 그 다음에 400원, 그리고 이제 1차 목표가는 510원, 620원을 잡아드렸어요. 일단 이제 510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요 가격대 480에서 500원까지는 매물대가 두텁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금방 소화를 할 거예요. 그 다음 벽이 510원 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1차 목표가를 요 가격대로 제가 설정을 한 거고, 그 다음이 요 가격대, 요 가격대, 여기 매물대, 지금 이 매물대 여기까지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이 1인치 네트워크도 좀 충분하게 뻗어가면서 다시금 좀 1000원 이상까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인치 네트워크를 제가 오늘 텔레그램 방에서 추천을 드렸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 1인치 네트워크가 좀 좋아 보인다라고 느껴지시면 지금 가격대 한번, 그리고 이렇게 가다가 한 번 더 눌렀다가 이렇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에서 2차 매수까지 고려해서 진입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1인치 네트워크도. 그래서 1인치 네트워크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또 하나는 코스모스입니다. 코스모스. 자, 이 코스모스도 이렇게 탄력을 받으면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와줬었던 코인이었었죠. 이게 이제 작년에 아니라 2021년, 작년에도 한번 이렇게 큰 슈팅이 나왔었고, 이게 이제 불장 초입 때 1년선 넘겨주면서 자, 이 가격 대비해서 500% 상승 나왔고, 지금 1년선 아래로 떨궜다가 다시 올라갈 때 이 가격에서 지금 200%짜리, 그리고 이때 한 번 더 이렇게 쌍봉이 만들어졌는데, 이때 당시에 그 비트코인 시장이 그렇게 좋지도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강한 상승을 보여줬었던 코인이 바로 코스모스 이라는 코인이었습니다. 지금 이 코스모스가 1년선을 뛰어넘겨주려고 지금 이 초입 구간에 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코스모스를 11,400원에 1차 매수가 진입이 됐는데, 얘도 이제 장대 양봉 세워주고 4일 정도 조정받고 다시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모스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얘는 좀 빠지면 더 산다라는 마인드로 지금 박스가 요 안에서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금 가격에서 샀는데 가격이 좀 더 빠졌다. 그러면은 이제 10,000원 초반대까지 이 하락 가능성을 열어두고 이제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차피 1년선을 돌파를 할 때 최소 이 정도 슈팅까지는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고, 지금 1년선 유일하게 못 넘긴 코인이 코스모스예요. 근데 지금 코스모스가 이 1년선 돌파에 임박한 자리가 왔습니다. 최근에 자, 양봉이 3개 적삼병까지도 뜨면서 좋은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바닥권에서 가격을 이렇게 잘 끌어올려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패턴으로 보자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상승, 눌림, 상승, 눌림, 상승, 눌림의 패턴. 그래서 좀 장기적인 추세로 본다라고 했을 때는 좀 지속적인 우상향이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라고 봅니다. 코스모스. 그래서 코스모스 관심 있으신 분들도 좀 지금 가격대부터 소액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고요. 좀 더 자세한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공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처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